안녕하세요. B.lab의 수다쟁이 연구실입니다. 아, 요즘 부쩍 날씨가 좋아진 것 같은데요. 얼마 전까지는 낮 기온은 높아졌다 하더라도 아침 기온은 아직 찬 편이었는데, 아, 저는 보통 아침 일곱 시경에는 창문에 덧문을 열고는 하는데요. 어제 그리고 오늘의 공기가 한결 훈훈하더라고요. 어, 반짝반짝 싱그러운 예쁜 계절이 거의 다 도래했나 봅니다. 아, 작년 가을 뚱땅뚱땅 심어두었던 무스카리와 수선화도 조금씩 얼굴을 비추기 시작했는데요. 아, 좀 더 시간이 지나 꽃들이 만개해서 정원이 좀 더 예뻐질 적에는 아, 여러분께도 우리 꽃들을 소개시켜 드릴게요. 오늘은 오페라 로즈 시리즈의 대막을 장식하는 꽃그림을 보여드리는데요. 아, 조색이 되었을 때 혹은 연하고 투명하게 채색되었을 때, 그리고 연하게 여러 겹으로 채색되었을 때의 내광성 변화를 확인해 보려고 아, 요런 그림을 그려보기로 했습니다.
아, 이렇게 하면 내광성 변화를 좀 더 빨리 볼 수 있을까 싶어서 일부러 채색을 좀 연하게 해보았는데요. 그러다 보니 투명한 느낌의 꽃그림이 된 것 같아요. 음, 특별한 노하우 정도는 아니지만 투명한 느낌의 꽃을 그리실 적에는 참고해 보시기 바랍니다. 어, 제가 그린 그림이긴 하지만 색을 보고 적당히 고른 모델 사진이라 정확하게 이 꽃 이름이 뭔지도 모르면서 그려버렸는데요. 줄기나 여리여리한 꽃잎을 보면 여름즈음에 들판에서 볼 수 있는 야생화 종류 같죠? 어, 색감이 좀 낯설지만 양귀비 종류가 아닌가 싶기도 하고요.
완성된 꽃그림은 이렇게 부분 부분 가려서 벽에 붙여두고 이런 꽃들이 한참 피었다가 거의 다 질 즈음 되는 구월에 그 변화를 살펴보기로 하겠습니다. 아, 이 그림에는 또 그동안 어떤 변화가 생길지 <laughs> 궁금하지 않으신가요? 음, 저는 늘상 그렇듯 무척 궁금합니다. 아, 오늘의 영상은 여기서 마치고요. 오늘의 꽃그림의 미래가 궁금하신 분들은 좋아요와 구독하기 부탁드립니다. 아, 저는 또 새로운 색 이야기로 다음 영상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. 영상 봐주셔서 진심으로 감사합니다. 안녕히 계세요.